오늘은 아빠를 뵈러 가는 길입니다. 한적한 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생각들이 하나씩 정리가 됩니다. 이 길을 걷는 건 언제나 나를 잠시 멈추게 해줍니다. 아빠 생각이 나는 날엔 어디선가 보고 계시겠지 하고 혼잣말도 해봅니다. 예전엔 왜 그렇게 말도 못되게 했을까? 조금 더 살갑게 해드릴걸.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는 걸. 그리움은 익숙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안고 가는 거라는 걸 이제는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찐빵을 보고 있자니 애들 어릴 때 손에 쥐어줬던 생각이 났습니다. 지금은 많이 커서 그때와는 다르지만 이렇게 잠깐이라도 따뜻했던 기억 하나 꺼내 먹는 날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창밖으로 바라보는 풍경, 잠깐이지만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달리는 차 안에서 괜히 마음이 멈춰있는 느낌, 그런 순간이 가끔은 위로가 됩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커튼을 벗겨 빨았습니다. 햇살이 예쁘게 들어오는 오후, 뭔가 하나쯤은 정리하고 싶었습니다. 빨래가 돌아가는 소리, 물기 머금은 커튼을 널면서 그냥 오늘 하루가 잘 지나가고 있구나 싶은 마음. 저녁엔 화상 영어 수업을 들었습니다. 왕초보라서 말이 술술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이 시간이 즐겁습니다.
네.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게 생각보다 기분 좋은 일이더라고요. 누가 뭐래도 지금의 내가 이전보단 조금 더 나아졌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What is your everyday?
특별할 거 없는 하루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What is routine like? What is your everyday routine like?
보고 싶은 사람을 만나러 가고 따뜻한 찐빵을 손에 쥐고 햇살 아래 커튼을 널고
I Okay. I wake up at 6 in the morning.
조금은 더 나를 챙기는 하루였습니다.
I eat breakfast and have coffee.
내일도 별일 없이 오늘처럼만 흘러가면 좋겠습니다.
Then I go to work. How about you? Oh, so we do, but I do yoga.